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야미입니다. 오늘은 미야미의 게임썰 제이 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게임 영상 찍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졸리더라고. 왜일까? 어, 이상하게 졸립니다. 겨울이어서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. 아무튼 오늘의 게임썰 주제 사기입니다. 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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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도 게임하면서 사기 안 당해보신 적 없을 거예요. 물론 뭐 커서는 커서도 요즘 막 보이스피싱 뭐 이런 거 유행하지만 특히 어렸을 때, 어렸을 때, 어렸, 저, 제가 말하는 것도 어렸을 때입니다. 지금은 안 당하죠. 솔직히 그런 거 하다가 이제 사이버 경찰 때 그런 데 가잖아. 네. 자, 제가 말하는 것도 초등학생 때니까 아, 왜 그런 거 당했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초등학생 때 뭐 미취학 때 그때는 좀 분별력이 없어. 그래서 상대방이 말하는 거 다 듣습니다. 여러분 절대로 사기치지 마시고. 아무튼 첫 번째 게임은 여러분 그거입니다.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엔모사의 플레이인가 무슨 퀴즈 퀴즈인가 해가지고 들어가서 그 퀴즈를 다 같이 푸는 그런 게임이 있었어요. 그래서 물론 여러 가지가 있지. 그 퀴즈 푸는 것도 여러 가지 있고 막 족보도 있고 그랬는데 진짜 뭐 그렇게 게임성은 없었는데 하지만 그 퀴즈 푸는 게 재밌잖아 어쨌든. 그래서 그걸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뭐 컨트롤 안 해도 되고 퀴즈만 풀면 되는 거니까 또 재밌어가지고 플레이인가 퀴즈 퀴즈인가 그걸 했는데 아바타가 대부분 아마 캐시였을 거예요. 그냥 돈으로도 살 수 있는데 그거는 좀 많이 게임을 하거나 그랬었던 것 같고 당연히 뭘 하고 싶어? 캐시를 <laughs> 갖고 싶지. 얼마나 갖고 싶겠어요. 어린 시절에. 어린 시절에 모든 애들의 추억. 캐시 충전을 너무 하고 싶어. 하지만 하면 안 돼. 그쵸? 뭐 용돈이 뭐 얼마나 있다. 그리고 용돈 그런 데 쓰면 큰일 나요. 그쵸? 큰일 난다. 어, 혼나요. 혼나. 자, 그래서 캐시를 갖고 싶은데 자, 이제 방중에 그런 제목이 있어요. 자, 여기 오시면 캐시 무료 충전해드립니다. 무료 충전. <laughs> 그러면 뭐라고 생각해? 어? 저기 가면 진짜 무료 충전이 되나 보다 하고 생각을 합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어린애는 어쩔 수 없어. 진짜 이런 방법이 있나 하고 들어가요. 그래서 저는 들어갔죠. 이걸 어느 날 들어갔더니 요, 어, 용기 내서 들어가 봤더니 해준대. 근데 약간 방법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뭔가 거, 어, 전화가 조금 이따 올 건데 그 전화에 오는 뭐 숫자를 불러달래. 제 생각에는 이게 아마 그 사람 걸 충전해주는 시기였겠죠? 네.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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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전화 왔어요. 우리 집 전화로 해가지고 네, 뭐뭐뭐예요. 이렇게 숫자 다 말해줬어요. 채팅으로 말해줬어요. 그리고 그 뒤에 아, 뭐 몇 분 있으면 이제 되실 겁니다 하고 그 사람 나갔어요. 난 당연히 어렸을 때 뭐 그 사람 뭐 닉네임을 기억하겠어, 뭘 기억하겠어. 그래서 와, 되나 보다. 근데 조금 있어도 안 돼. 어? 이상하다를 느낀 거는 잠시 뒤였죠. 근데 뭐 이때까지는 아, 뭐 그러, 그렇구나 했는데 어떻게 돼? 한 달 뒤에? 자, 미야미야. 이번 달에 전화비가 삼만 원인가 더 나왔는데 어떻게 된 일이니? 혹시 네가 뭐 했니? 이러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, 부모님이.
어? 이러면서 이게 갑자기 어? 전 안 그랬어요 라고 일단 반사적으로 해. 하지만 기억이 나. 내가 <laughs> 뭔가 했던 게 기억이 나. 뒤늦게. 어, 에 아니겠지 하는데 이 정도는 뭔가 맞는 것 같아. 이 전화비가 이, 이 사람이 한 거구나. 이 사람이 그러니까 충전을 한 거죠. 저희 집 걸로 해가 충전을 하고 어, 날라버린 거죠. 사기를 친 거죠. 그래서 저는 끝까지 아마 이거 제가 한 거 아닙니다 라고 했는데 <laughs> 이게 부모님이 아실 것 같아. 얘가 게임하면서 뭐 당했구나 아셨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다행히도 이때 이걸 잘못된 거 알아가지고 제가 그 뒤로는 안 들어간 게 다행이지 않습니까? 아무에게도 말 안 했지만 속으로 아 이거 사기였구나 하고 생각을 하면서 그 뒤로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. 근데 진짜 나쁜 사람. <laughs> 그 뒤로는 좀 사기 안 쳤으면 좋겠는데 아마 어린애들 이용해가지고 이거 계속 쳤을 것 같아요. 이 사기꾼. 어디 가서 지금 못 살고 계시길 바랍니다. 이럴 수가 있어. 자신의 죄를 뉘우치시길. 그래서 네, 요즘은 솔직히 이런 사기 방법 너무 뻔해가지고 안 당하겠지만, 그리고 바로 신고하면 또 되잖아. 근데 옛날엔 약간 그 사이버 그런 게 좀 적어가지고 오히려 했던 것 같아요. 아, 그게 있었고, 또 두 번째는 돈 사기는 아니에요. 실제 현금 사기는 아니긴 합니다. 네, 제가 그 뒤로는 이제 현금 쓰는 거에 아 이제 눈치를 채가지고 현금은 아닌데요. 네, 아이템 사기 같은 건데 그렇게 많진 않았지만, 하지만 어린 저에겐 너무나도 큰 충격이었습니다. 자, 이것도 엠모사의 네, 엠모 게임 있어요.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, 네, 엠모 게임 이등신 게임에다가 그죠? 몬스터 이렇게 하고, 네, 자, 있었습니다. 그때 초등학생인 저는 레벨을 삼십을 넘어본 적 없지만, 하지만 재밌었어요. 아, 근데 지금 생각해도 왜 삼십을 한 번도 못 넘었던 걸까? 아마 leveling하기 힘들어서 그렇던, 중간부터 진짜 아무리 버섯 잡아도 안 올라요. <laughs> 그러면 하고 싶지 않아서 다시 일부터 키워, 다른 캐를. 그리고 한 이제 한 십오쯤 전직하면 재밌어. 그리고 한 이제 이십쯤에 이제 어, 어, 좀 할만해. 자, 이제 이십오, 삼십 이때가 마의 구간이야. 안 해. 또 다시 다른 직업으로 키워. 아마 이게 반복이 됐어요. 아무튼 그때도 캐릭터 하나 키우고 있었는데, 네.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님, 제가 님 아이템을 주면 복사해드릴게요 하는 거예요. 어? 복사해준대. 어, 이거 좋은 것 같아. 지금 돈도 많이 없는데 돈도 주시고 아이템도 주시면 다 복사해드릴게요. 제가 복사 방법 알아요. 홀랑 좋습니다. <laughs> 저는 너무 애들은 솔직히 사람을 다 믿어. 여러분, 그래서 애들한테 진짜 거짓말 치면 안 돼요. 애들은 다 믿어버려요. 그래서 믿었습니다. 저는 믿고 이 사람에게 모든 걸 줬어요. 진짜 남김없이 줬습니다. 뭐 아이템, 뭐 무기, 돈 해가지고 다 줬어요. 다 줬는데 어떻게 되겠어? 이 사람이 바로 날르죠. 날라서 사라졌습니다. 그럼 저는 어떻게 되겠어? 아무것도 없어. 빈털터리야. 돈? 없지. 당연히 방금 이 사람 줬어. 아이템? 없지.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? 지금 이 캐릭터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<laughs> 사냥 못해. 뭐 돈이 없으니까 퀘스트 하려고 해도 나가서 몬스터 잡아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하겠어? 이제 아무것도 못해. 그냥 접어야 하는 거야. 어, leveling 그래도 열심히 해서 지금 거의 십오 만들어서 뭐 했는데 아무것도 못해. 너무 무기력한 거야. 그래서 이때 울었던가? 기억은 안 나는데 진짜 그 무력감을 잊을 수가 없어요. 내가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이 사람 말을 듣고 줬는데 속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게 됐다. 그래서 이때 너무 어린 마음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하고 생각했던 그게 있습니다. 아, 아직까지 이걸 내가 기억하는 거 보니까 지금 진짜 십 년도 넘었는데, 그쵸? 사기를 치면 안 되겠다. 그대로, 네, 저는 당연히 남에게 사기 안 치고 올바르게 살, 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사기를 치지 마세요. 그래서 아, 게임 사기는 솔직히 이거 저보다 훨씬 많이 겪으신 분도 많을 거고, 뭐 템 없어지신 분도 있을 거고, 주변 얘기 듣다 보면 진짜 기상천외한 일이 많더라고요. 뭐 갑자기 뭐 길드 금고가 털렸다, 뭐 아이템이 싹 털렸다. 그래서 여러분도 보안을 잘 하시고, 음, 남에게 사기를 치지 마시고 비밀번호도 잘 바꾸시고, 네. 어린애들한테 제발 좀 게임하는 어린애들한테 좀 말해주면 좋겠어. 너 남이 그거 해준다고 해서 하면 안 된다? 이렇게 좀 말해줘야 돼요. 안 그러면 애들은 진짜 되는지 알아요. 그래서 저도 주변에 어린아이가 있다면 꼭 말해줄 예정입니다. 아, 이렇게 저의 사기 썰 풀어봤는데 여러분은 어, 어떠신가요? 사기 <laughs> 쳐보신 적 없겠죠? 네, 사기를 당해보신 적 있으신지 가슴 아픈 이야기더라도 댓글로 적어주시지 공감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.